안녕하세요. 텐베거티비입니다. 금일은 오월 십오일 장 마감 시황과 장중에 있었던 특징주, 그리고 내일 좀 지켜볼 종목 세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시장을 살펴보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는 장중에 하락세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다가 강보합권으로 마무리를 좀 했습니다. 강보합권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기관들의 매수세가 좀 눈에 띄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 장중 더 많은 변동성이 있었죠. 하락세를 더 깊게 보였다가 그래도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이 밑꼬리를 좀 달아주면서 장막판에 좀 끌어올려주면서 코스닥 상위 일, 이 위가 조금 회복을 하는 흐름을 좀 보여주면서 영 점 구육 퍼센트로 하락한 채 마감을 했어요. 수급적으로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코스피를 오백억 정도, 코스닥을 이제 천억 정도 매수, 매도세를 보여주면서 시장 하락을 좀 이끌었는데, 기관에서는 어쨌든 양매수를 좀 보여주면서 방어를 해주는 흐름을 좀 보였습니다. 그래서 먼저 시장의 그 코스닥 같은 경우 일, 이 위 에코프로와 비엠을 한번 살펴보면은 지난주에 이제 이슈가 되었던 이제 이동채 회장 구속과 엠에스시아이 편입 무산의 기사는 있었지만 시장에 큰 흐름을 영향을 주진 않았었어요. 지난주 금요일 같은 경우는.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 이제 모두가 알려진 이슈지만 하루 정도 늦게, 에, 영향을 좀 보이면서 장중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오십만 원을 이탈을 하였다가 막판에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면서 오십이만 원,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로 장을, 어, 마감을 하는 흐름을 좀 보였습니다. 이런 흐름에서 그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예, 개인들이 육만 주를 매도를 했고요. 외국인과 기관에서 이제 만 주, 오만 주씩 매수세를 좀 보여주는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 연기금은 지금 에코프로를 꾸준히 매도하고 있습니다. 예, 꾸준히 매도하고 있고, 외국인 같은 경우도 일단은 한 달 기준으로 보면은 누적으로는 거의 한 팔십만 주 정도 매도세를 좀 보이고 있죠. 요 구간에서 일단은 고점이라고 좀 판단을 하는 거는 같은데, 일단은 좀 그 바닥을 잡는 흐름을 좀 보여주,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단기간에 워낙에나, 예, 거의 여덟 배가 오른 종목이기 때문에 조정은 보여야 돼요. 그래서 칠십오만 원대에 쌍봉을 찍고 조정의 흐름이 어디까지 나오느냐. 지금 이십일 선도 하락세로 좀 돌아서는 흐름이기 때문에 일단은 사십오만 원, 사십만 원 정도까지는 하락으로 열어두고, 여기까지 간다는 게 아닙니다. 일단은 열어두고 보유자와 신규 진입자들은 좀 관망을 하면서 매도 매수를 반복을 하는 흐름으로 좀 수익률을 극대화해야 될 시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에코프로 비엠도 마찬가지예요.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어, 에코프로에 비해서는 네, 세 배밖에는 못 올랐지만 어쨌든 지금 이십일선과 지금 다 어, 하락세로 접어드는 상황에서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육십일선도 지금 이탈을 했습니다. 살짝이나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십만 원, 십칠만 오천 원 요 구간까지는 좀 열어두고, 예, 기존 보유자와 신규 진입자들은 좀 보수적인 접근이 좀 필요해요. 지금 뭐 리포트들도, 리포트들도 그렇고 매도냐 오히려 저점 매수냐 이렇게 공방을 하듯이 지금 주가의 흐름도 아직까지는 방향성이 명확하게 정해지지는 않았어요. 이때처럼 완벽한 상승이다, 이때처럼 완벽한 하락이다. 사실 거래량들이 상승할 때보다는 많이 터지진 않기 때문에 털어먹은 거래량보다는 어쨌든 좀 관망하는 흐름이 조금 나아 보이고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그룹주들은 그렇게 좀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지금 자동차 부품주들의 실적 발표들이 좀 이루어지면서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을 보여줬어요. 최근에 뭐 현대차라든지, 현대차도 지금 이십만 원대를 팔 개월 만에 돌파를 하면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 흐름이죠. 그리고 투자도 굉장히 많이 한다고 기사들도 나오고 있고, 그거에 발맞춰서 이제 자동차 부품주들도 영향을 좀 보이면서 실적도 굉장히 좀 큰 폭으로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발표를 한 아진산업 같은 경우도 직전 고점 사천 원대를 돌파한 이후에 거-, 대량 거래와 함께 지속적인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중간중간 이렇게 윗꼬리들은 달고 있지만 오히려 그 윗꼬리들을 잡아먹으면서 고점들을 계속 갱신하고 있습니다. 주봉과 월봉을 보셔도 주봉상으로는 거의 역사적인 신고가고요. 월봉도 이게 거의 지금 이천십오 년도, 이천십오 년도 가격권이기 때문에 사실 이때 있었던 물량들은 어느 정도 다 소화를 한 걸로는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주봉상으로만 보더라도 직전 고점 칠천오백 원, 팔천 원까지는 충분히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도 순이익이 거의 백 퍼센트가 넘는, 어, 실적을 좀 발표를 하면서 장중에 좀 큰 폭으로 좀 많이 움직였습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이게 지금 분봉이에요. 삼 분봉. 이렇게 좀 급격하게 올랐다가 또 조정을 보이면서 만 원 이하에서 마무리를 했는데 아직 일봉상으로 보더라도 추세가 망가진 건 아니죠. 직전 고점에서 지금 다툼을 벌이고 있는 흐름이지만 주봉과 월봉상으로 보게 되면은 충분히 네, 만 이천 원, 일 차로 만 이천 원, 이 차로 만 육천 원.
이 시세까지는 충분히 열려 있다 라고는 좀 보여져요. 이미 지금 상승하는 흐름에서 거래량들이 실려주고 있죠. 예, 이런 것들은 이전에 있었던 악성 매물들은 다 어느 정도 소화를 한 걸로 판단이 되어지고, 일단은 실적 장세에 맞춰가지고 자동차 부품주들도 자동차주와 함께 앞으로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 같다. 한 섹터로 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화신 경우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예, 주봉상, 월봉상. 화신 같은 경우가 오히려 월봉상은 지금 역사적인 신고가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가벼워질 수는 있습니다. 예, 다른 것들에 비해서. 장중 이천십 년도에는 이만 이천 원까지도 갔던 종목이긴 하지만, 예, 이러한 기간적 조정을 좀 보이면서, 예, 많은 매물들을 어느 정도 소화를 했고, 종가상으로는 거의 고점, 역사적인 신고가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만 원, 삼만 원까지도 열려있는 흐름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종목별로 좀 대응을 좀 많이 잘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정보력도 굉장히 좀 빠르게 받아보면 좋기 때문에 제가 매일 말씀드립니다. 일단은 텔레그램으로 무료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 번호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가 텔레그램 무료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거기서 이제 실시간으로 정보에 대해서도 공유를 하니까 일단은 좀 매매하시는데 참고만 하셔가지고 좀 하-, 트레이딩을 하신다면은 오히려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화신 같은 경우도 지금 그 수급을 좀 살펴보시면은, 예, 외국인들과 기관이 지금 꾸준히 쓸어담고 있습니다. 예, 개인들만 매도를 하고 있고요. 이유가 있겠죠? 이유가. 예? 이유. 예. 실적이 워낙에나 좋게 나오고 앞으로도 더 기대가 되기 때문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쓸어 담고 있는 흐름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사실 오늘 같은 경우는 시장에서 그렇게 막 크게 이슈가 될 만한 흐름의 종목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좀 없었어요. 예, 그래서 일단은 좀 실적 장세 위주로 좀 살펴보시는 흐름이 좀 되면 될 것 같고요. 종목별로. 그리고 내일 좀 지켜볼 관심주 탑쓰리를 좀 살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술적 분석상으로 제가 가져온 거는 셀바이오 휴먼텍이에요. 예, 이게 그 사월 달에, 예, 사월 달에 이제 대신 그 밸런스 스팩 십이 호랑 합병을 해서 이제 기준가 칠천칠백칠십 원으로 상장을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첫째 날 상한가를 쳤고요. 둘째 날 장중, 음, 상승을 했다가 하락을 하고, 최근 들어서 이제 칠천오백 원대 거의 기준가 부근이죠. 칠천오백 원대에 이제 바닥을 잡는 흐름인데, 오늘 어느 정도의 대량 거래와 함께, 예, 윗꼬리는 달았지만, 어, 양봉으로 좀 마감을 했어요. 요즘에 신규 상장주 패턴을 보시면은 그 상장 초기에 급등을 하는 흐름을 보이고, 급등 또는 급락하는 흐름을 보이고, 어느 정도의 바닥을 잡습니다. 조정을 보이면서. 잘 보셔야 돼요. 어느 정도의 조정을 보이면서 바닥을 잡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게 되면은 직전 고점을 돌파해서 굉장히 강력한 흐름이 나오는 종목들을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뭐 라온텍이라든지, 라온텍이라든지 라온텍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길게 봐서 좀 오른 거지만 상장하고는 바닥 잡는 기간이 그래도 예, 뭐 칠 일에서 십 일 정도 바닥을 잡고 의미 있는 거래량 양봉과 함께 추가적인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추가적인 상승, 이러한 흐름을 좀 보여요. 그리고 슈어소프트테크, 요것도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인데 상장 첫날과 함께 조정을 보이고 바닥을 칠천 원대에서 잡고 의미 있는 양봉, 조정, 상승. 음. 이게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저점 대비는 지금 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에요. 육천 원에서 만 사천구백 원까지 갔으니까. 이런 패턴을 좀 본다면은 저 같은 경우는 셀바이오텍, 아, 셀바이오휴먼텍 같은 경우도 지금 바닥은 어느 정도 형성을 했고 추가적인 상승을 좀 노려볼 구간이다 라고 좀 보여집니다. 이러한 흐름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건 순전히 기술적 분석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사실 그 신규 사장, 상장주기 때문에 기술적 분석이 좀 크게 의미가 없는 종목이기는 한데, 최근에 이제 신규 상장주 패턴을 말씀드리면은 그러한 흐름들이 좀 나왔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좀 넣어두시고 추가적으로 이러한 장대 양봉이 좀 나올 때, 예, 매수를 좀 해보시면 추가적인 장중 고점을 넘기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신일전자. 이거는 뭐 대표적인 여름 수혜주죠. 예. 그래서 올여름에 신일전자를 보시면은, 예, 최근에 자리를 좀 잘 만들어 놨어요. 직전 고점 이천이백 원에서 종가를 마무리를 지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좀 보시면은 뭐 항상 올여름 폭염, 폭우 우려 기사가 나오고 이제 극심한 이제 무더위도 예상이 좀 된다고 항상 기사들이 좀 나옵니다. 그러한 흐름을 좀 보이면서 단발성이긴 하지만 그때마다 이슈가 있는 종목이에요. 뭐 선풍기 만드는 신일전자 잘 아시죠? 선풍기. 그리고 요거와 같이 엮여서 항상 같이 움직이는 게 위니아. 예, 위니아도 오늘 구 퍼센트대 상승을 좀 보여주면서 예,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볼 만한 자리긴 하죠. 그래서 신일전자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예, 직전 고점 이천사백 원, 뭐 그다음에 주봉상으로도 예, 이천육백 원, 삼천 원까지도 충분히 열려있는 종목이긴 한데 사실 그렇게까지 길게는 못 보고요. 지금 오월 달이니까 지금부터 좀 매수를 해서 좀 보름 한 달 정도, 예, 무더위가 시작되기 전에는 칠, 팔월 달이 가기 전에 매도한다는 관점으로 약 한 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칠, 팔월 전에, 그러니까 유월 중순이나 하순, 그러니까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예, 좀 수익을 좀 봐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조금 늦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지금부터도 충분히 먹을 자리는 있다라고 좀 판단이 되어지는 자리여서 신일전자를 좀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남선알미늄입니다. 요건 뭐 대표적인 이낙연 관련주죠. 예. 남선알미늄 같은 경우가 금요일날 굉장히 큰 폭으로, 예, 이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이천팔백 원 직전 고점을 박스권을 뚫은 흐름을 보였어요. 사실 지금 기사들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내년 사월, 이십사 년 사월에 이제 총선이 있습니다. 이제 일 년이 조금 안 남았어요. 이제 십일 개월 정도 남았는데 이제 총선 관련해서 굉장히 좀 기사들이 좀 나와요. 뭐 조국, 뭐 오죽하면 조민, 조국 얘기도 나오고 조민 얘기도 나오고, 뭐 조민 씨는 이제 뭐 안 한다라고 심경을 좀 밝히긴 했죠. 그리고 뭐 여당에서는 이제 한동훈까지도, 한동훈 장관 같은 경우는 이제 대표적인 게 오파스넷, 예, 그리고 오리콤이 있기는 하는데 사실 지금 이쪽보다는 어쨌든 이낙연 씨 관련해가지고 조금씩 이제 좀 작업들이 좀 기사상으로 보면은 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것은 기술적인 분석이긴 한데 뭐 주봉상이나 월봉상으로만 보더라도 이낙연 씨 같은 경우가 이제 지난 대선 때, 예, 이렇게 주가의 흐름을 좀 보였었죠. 남선알미늄 같은 경우가. 그래서 요것도 이제 대표적인 정치 관련주로도 엮였고 뭐 알미늄 관련주도 엮이긴 했지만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선 그 관련주로 좀 보면서 일단 의미 있는 거래량과 의미 있는 가격대를 돌파했다. 그리고 오늘 의미 있는 거래량으로 저점을 눌림목을 만들고 있다. 그래서 사실 뭐 양음양으로만 간다면은 바로 내일 양봉이 나야 될 자리지만 거래량이 더 실려주면서 이천팔백 원만 깨지지 않고 버텨준다면은 요 가격권에서는 충분히 매집을 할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는 좀 보여줘요. 뭐 길게는 일 년까지도. 사실 뭐 총선 전까지만 본다면은 올해까지만 보더라도 한 육 개월? 육 개월 정도만 보더라도 좀 이천팔백 원이 깨지지 않으면 요 구간대에서는 매집을 좀 해봐도 육 개월 정도 끌고 가면은 그래도 대선 관련주로 엮이게 된다면은 주봉상 한번 살펴보면은 한 삼천, 한 사천 원 정도? 예, 대선 때만큼의 파괴력은 아니겠지만 요 구간까지는 충분히 열려있다라는, 예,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일단은 좀 관심 있게 지켜봐도 될 시점이고 종목이고 의미 있는 거래량과 차트를 만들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시장이 아직까지는 좀, 예, 뭐 미국 부채 그 한도 증액 얘기도 있고 뭐 디폴트 얘기도 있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수선한 시장이긴 한데 종목별로 좀 대응을 좀 하시면서 좀 지켜보는, 어, 트레이딩 관점으로 종목들을 좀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늘 방송 여기서 마감하겠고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